첸첸의 막자 실력 2화. 야, 너 진짜 이럴래? 막자를 계속해야지 엄청 좋은 거지. 아, 또 막자에 안 좋은 맵이 나왔구만. 근데 내가 먼저 1등을 해줘야겠어. 막자를 원래 이렇게 시키는 거라고. 헛! 오케이. 아니, 막자를 왜 이렇게 해? 저기가 제일 좋겠군. 헛? 야, 첸첸. 근육 생긴 디지니. 오케이, 이제 나의 세상. 아, 첸첸 진짜 너 나쁘다.
역시 막자는 꿀잼. 아니 진짜 첸첸 막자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막자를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내 영상 보고 배웠지. 아, 나 진짜. 이말 막자 되게 좋은 맵으로 내가 골라야겠어. 또 뭔데? 데려와. 어디 갔지? 차나 용이 오나. 헐, 안 돼! 저게 엄청 안 좋은 맵인데. 야, 미리 내가 골라놨지. 아, 망했다. 안 돼. 첸첸아, 이제 나 이제 그만하면 안 돼? 안 돼! 첸첸아, 나 이제 그만하고 싶어. 안 돼. 아, 첸첸! 아. 아니. 히히. 에헤? 아니, 너 이렇게 막자를 이렇게 잘해. 내 바로 막자의 신은 아니고 막자 처음 해봄. 너 막자 신 아니잖아. 어? 그냥 얘기하는 건데? 아우. 저 카트가 얼마나 좋아? 와, 셰퍼 갖고 싶다. 저 카트로 막자를 하면? 짝꿀잼. 아, 저것 때문에 못 봤다, 라임을.
자, 지금 첸치 선수 너무 막자가 너무 좋은데요. 아니, 막자 너무 쉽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막자 진짜. 이렇게 일단 타주고. 아니, 첸첸아, 아니 이거 봤지? 아니, 이래가지고 1등 하려고 했네. 진짜. 막자가 진짜 시원하네.
아, 진짜. 쿠키 영상. 아, 근데 디지니만 하니까 조금 섭섭한데? 그러니까 다오 플러스 할까? 아니야. 쿠키 영상입니다. 쿠키 영상. 아, 막자 한번 더 해볼까? 아, 막자 너무 재밌어. 대신 나는 AI들과 막자 할 거야. 왜냐면 나는 막자 너무 시키고 싶거든. 아, 일단 먼저 잘하고 이때 꼭 AI들과 같이 해야 돼. 막자는. 해야지 시원하거든. 어? 띠용! 띠용 띠용. 와, 띠용이 너무 좋은데? 아, 이 캔디 완전 사기인데? 막자에 꼭 필요할 카트구만. 와, 막자 처음 한다, 이거. 막자를 한 첸첸이 제일 좋네. 막자 할 첸첸. 이 맵에 막자가 제일 좋은걸. 헛? 디즈니 지금 분노하고 있을 거야, 분노. 왠지 알아? 화나니까, 막자에. 막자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왜 쟤 이렇게 가네? 응? 원래 이렇게 가? 디즈니도? 헛! 야! 아, 시원시원하네. 역시 막자의 실력, 첸첸.
아, 카트 이제 재밌네. I'm Disney. Disney, I'm easy. Easy, easy. 아, 이제 한번 너무 쉬운 걸 이제 막자. 하지만 조금 어렵지만 말이야. 나들 말이야! 야, 네가 감히 막자를 못해? 너 당해야 돼, 막자를. 아, 얘가 지금 막 그냥 카트를 그냥 재밌게 하자. 유유. 디즈니 지금 엄청 화나고 있을 거야. 헛? 막자가 얼마나 무서웠으면 여기 안에 있을까. 막자가 얼마나 무서웠으면은 어? 이렇게 당할까? 어? 막자가 얼마나 무서웠으면은 이렇게 됐을까? 사람들 가면 안 돼. 사람들 가면 욕먹어. 사람들은 채팅치기 때문에 그러다 욕먹어. 막자다 욕먹어. 헛? 아. 얘 감히 그을 끌어? 어? 자, 마지막으로 막자 한 다음 막자 못하고 끝. 안녕히 계세요.